안녕하십니까. 영원한 하숙생 강속구 인사드립니다.
아, 첫 잔은 거품이 많이 나온다고 그러더니만 진짜 많이 나오네. 어. 아, 이제 좀 한 잔 딸고 나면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첫 잔 하겠습니다. 첫 잔, 짠. 아, 좋다. 음. 맛은 진짜 나쁘지 않아요. 사실은 요즘 치킨값이 평균 한 이만 오천 원? 뭐 한, 너무 비싸진 것 같아요. 이 닭다리살 냉동이거든요. 이 킬로그램에 구천 원, 식용유 오천 원, 카레가루랑 튀김가루랑 합쳐도 아마 원가가 만 육천 원, 만 칠천 원 정도? 그러면 내가 해먹을 수 있겠다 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, 아, 이 킬로그램 튀김인데 한 시간 걸렸어, 한 시간. 냄새에 내가 질려가지고 집안 온전체 튀김 냄새 나는 걸 어떻게 할 거야. 아유, 다음부터는 그냥 시켜 먹어야 되겠어요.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아, 케그는 하루 전에 냉장고에 밑간을 몇 년 전에 유행했던 소스라는데 시오다레 전천후로 쓰인다고 그러더라고요. 고기 질 때도 괜찮고. 음. 그러니까 맛이 음, 후추 들어간 짭조름한 라면 스프 맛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. 아, 뿌셔뿌셔 그런 느낌인데 음, 나이스.
어, 후라이드 치킨의 어떤 <clears throat> 맛을 극대화시키는 거는 카레가루가 맞는 것 같아요. 카레가루가 조금만 들어가주면 맛이 확 살거든요. 냄새부터가 일단 우리 동네에 치킨집이 있는데 지나갈 때마다 저 그냥 냄새로 현혹을 시키더라고요. 배고플 때 거기 도저히 못 지나가요. 막상 먹으면은 맛은 별로였어요. 진짜 냄새가 와 정말. 제가 밑에 오늘 카레가루도 넣었더니만 괜찮긴 해. 근데 먹다 보니까 질린다. 아, 천천히 마실래니까 <laughs> 할 얘기가 없네. 아, 최근에 저 눈썹 문신했습니다. 예, 그거 얘기할까? 아, 예, 눈썹 문신 아주 잘하는 선생님한테 한 거예요. 예, 나름대로 잘 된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습니다. 예, 그 얘기 따라 보니까 재밌네요. 어렸을 때 호프집에서 일했던 알바했던 약간 그 느낌도 나고. 예전에 호프집마다 뭐 이천도 있고 오천도 있고 만 씨씨도 팔았어요. 정확하게는 만 씨씨가 아니었을 텐데 뭐 대략 그냥 만 씨씨라고 해서 팔았던 것 같은데, 그거를 처음 먹어본 게, 아, 이런 얘기 해도 되나? 고삼 때 <laughs> 백일주인가 해가지고요. 친구들이랑 종로를 가가지고 먹었던 기억이 나네. 갑자기 이런 얘기를 왜 하지? 그때 세 명이서 그 만 씨씨를 시켰더니만 이따만한 무슨 유리병 같은 어항에다가 <laughs> 나왔던 기억이 나요. 아유, 그때는 제 고등학교 때는 그 청소년 보호법이 없었으니까, 예, 고등학생한테도 막 술 팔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지금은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 당시에는 그게 가능했어요. 아유, 아, 우리 광란의 시대를 살았네 내가. 그때 만 씨씨 같이 나눠 먹던 그 친구들 잘 살고 있나 모르겠네. <laughs> 원래 술 먹방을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생각한 컨셉은 그저 혼술이죠. 혼자 저 혼자 주저주저 떠들어대면서 그냥 혼술하는 거 그거였어요. 그래서 편집을 하다 보니까 계속 욕심이 생기더라고. 나름대로 뭐 어디서 편집을 배운 것도 아니고 짬뽕인 것 같아. 그래서 어떻게 컨셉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직까지도 이 년이 지났는데도 저 처음에 너무 유명해지면 어떡할까 막 그런, 그런 걱정까지, 말도 안 되는 걱정까지 했었는데 절대 유명해지지 않더라고요. 예. 유튜브 혹시 이 방송 보시는 분 중에 유튜브 시작하시려는 분 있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예, 결, 결코 쉽지 않습니다. 이, 이 바닥이. 네. 제가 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이제는 <laughs> 마음을 비우고 천천히 그냥 혼자 즐기면서 그냥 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아, 참. 사백 명이나 되는 거, 아, 누군가는 볼 거 아니에요. 사백 명 중에. 뭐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대부분이겠지만 그분들한테 진짜 아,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. 예.
아, 끝날 때 이렇게 끝나는구나.